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송정교회 필리핀 세부 비전 트립에 관련된 우리 몇 가지 사항을 함께 안내 받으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2025년 8월 4일 월요일부터 9일까지 진행되는 비전 트립에 관련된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여기 보시면 2025년 송세비라고 되어 있는데 송정교회 필리핀 세부 비전 트립을 세 글자로 축약한 겁니다. 줄여서 송세비, 네, 송세비 뭔가 좀 바로바로 이렇게 들어오죠. 개요를 보시면요. 목적은 이렇습니다. 세 가지. 타문화권의 환경과 사람을 이해하고요. 그들의 영혼을 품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영육간의 안식과 그리고 자유를 함께 나누는 겁니다. 선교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느끼고 또 우리의 구령의 열정을 가지는 거죠. 서로 관계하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서로 이해하고 알아가고 용납하는 걸 배웁니다. 그리고 봉사와 섬김의 시간을 통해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알고 깨닫고 본받는 시간. 무엇보다 다양한 필리핀의 문화와 유적지 관광지를 탐방하면서 함께 즐거움을 가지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장소는 필리핀 세부 윤원우 선교사님께서 사역하시는 곳이고요. 주제는 복음 안에서 누리는 참 자유. 주제 성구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네. 참석 인원은 총 19명입니다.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기재했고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현지 교회 두 곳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2일차 되는 화요일에 오후, 3일차 수요일 오전에 방문할 예정이고요. 우리가 그때 두 곳을 방문하면서 face painting, 풍선 아트, 그리고 특송과 worship을 우리는 함께 공연을 잘 준비해서 섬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지 경찰서도 방문할 예정이고요. 현지 문화 탐방은 쇼핑몰, 해양 테마파크, 호핑, 그리고 스파, 마사지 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세비 조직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단장으로는 조백수 장로님이 총 이렇게 단장으로 계시고요. 지도와 그리고 총괄 진행은 제가 할 것입니다. 재정은 장로님과 또 권사님이 해주시고요. 지원에 보시면 출입국에 조백수 장로 장은 전도사라고 되어 있는데 대원들이 여러분들이 출국하고 입국하고 그런 이 수속 절차를 밟는 과정에서 장로님과 제가 최종적으로 인원을 점검하고 잘 이렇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서기에는 이해주 집사님, 물품에는 김용근 청년, 이동현 권사님이 수고해 주시고요.
사진에는 옥승이 집사님께서 사진을 잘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 편성은 1조는 이렇고요. 2조, 3조, 4조도 이렇게 5명씩 이렇게 배정하였습니다. 우리가 사역을 총 4가지로 나눠서 할 건데 face painting과 풍선 아트 그리고 worship과 특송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팀원은 이렇게 있고요. 팀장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특송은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참가하는 걸로 그렇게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방 배정이 되어 있는데요. A부터 이제 I까지 룸메이트를 제가 이렇게 기재했습니다. 방의 호수는 당일에 배정되기 때문에 호수는 미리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총 9개의 방이 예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8개 방은 2명씩 들어가고요. 마지막 한 방은 스위트룸으로 크게 방을 구해가지고요. 3명, 가온이와 지안이와 그리고 민설이가 함께 이렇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명단은 여러분이 다 자기 이름 확인해 주시고 영문 이름과 그리고 이 한글 이름이 똑같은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부 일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부 일정으로 가보면요. 첫째 날에 8월 4일 월요일에 우리가 늦어도 오후 4시에 집결합니다. 그래서 출발을 오후 4시 반에 출발할 겁니다. 김해공항으로 출발하는데 1시간이면 되는데 넉넉 잡아서 1시간 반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6시까지 김해공항으로 이동하고 저녁 먹고 이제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필리핀은 우리보다 시차가 1시간 더 빠르다고 합니다. 예, 이 점 유의해 주시고 둘째 날에는 이렇습니다. 새벽 1시, 필리핀 현지 시간 1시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2시까지 수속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몬테벨로 호텔로 갑니다. 예, 몬테벨로 호텔은 이렇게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시티에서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라허그라고 있는 이 지역이 있는데 그 근처에 몬테벨로 빌라 호텔이 있는 걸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호텔에서 이제 취침을 하고요. 조식하고 그리고 세부 시내 관광을 할 겁니다. 아침에는 약 40페소가 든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택시 같은 그런 관광 수단을 타고 이제 한 4시간 정도 예, 이렇게 투어를 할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만발링 교회를 방문할 예정인데요. 만발링 교회는 사진과 같이 이렇습니다. 예. 여기가 마약이 유통되는 본거지라고 합니다. 세부시티에서 가장 또 열악한 도시 중 하나라고 하는데 그런 어려운 곳에서 선교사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 이 만발링 교회를 방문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둘째 날이죠. 둘째 날에는 이제 호텔에서 간단하게 조식을 하고요. 아침에는 딸리사이 교회라고 방문할 것입니다. 딸리사이 교회. 사진 보이시죠? 이 딸리사이 교회로 방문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준비한 공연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SM 시사이드 시티 세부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오후에는 이 쇼핑몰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예, 이렇습니다. 단일 건물로는 이 아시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가볼 만하죠. 예, 여기에 우리가 쇼핑몰 가서 저녁도 먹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한인교회에 가서 수요 예배를 드리고요. 다시 몬테벨로 호텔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날에 목요일이죠. 목요일에는 현지 사역지로 세 번째 장소를 방문하고요. 그 다음에 필리핀 최대 규모의 해양 테마파크를 갑니다. 예, 오션 파크죠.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함께 또 필리핀 세부 관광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녁을 먹고 다시 호텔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째 날은요. 다섯째 날은 이제 필리핀 세부 관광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노클링 이 호핑 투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진은 이 한 장으로 제가 준비했는데 사실 더 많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직접 안에 들어가서 물고기들과 함께 사진 찍는 것도 있는데 스노클링도 하고 나중에 오후에는 스톤 마사지 그리고 스파도 할 예정입니다. 마사지사가 80에서 120명 정도 되는 약 3,000평 규모를 자랑하는 마사지 샵이라고 하네요. 예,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 날을 보내고요. 그리고 감사 예배를 드리고 이제 세부 공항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리고 한국에 김해에 도착하는 시간은 8월 9일 토요일 새벽 2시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2시에 출발해서 7시 15분에, 죄송합니다. 오전 7시 15분에 김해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늦어도 아마 거제로 우리 교회에 도착할 때는 한 9시쯤은 충분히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이 마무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 트래블 시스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여러분 네이버의 창에 보시면은 eTravel 필리핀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치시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림과 같이 나오는데 여기서 예, 밑에 보시면 영어로 Philippine Travel Information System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Click here to sign in 여기를 클릭하시면 세 번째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본인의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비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다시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라는 이런 사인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신의 이메일을 다시 입력하시면요. 어떻게 되냐면 자신이 그 입력하신 이메일에 그 주소로 이제 OTP가 생성될 겁니다. 그러면 이메일로 들어가셔서 이메일을 확인하시면은 OTP 번호가 나오거든요. 그 OTP 번호를 여기에다가 예, 여섯 번째 화면에 여기 OTP 있죠? OTP에다가 입력을 하시면은 이제 비밀번호를 생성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계정을 만드시고 나서 입국 신고서를 지금 아래와 같이 글이 나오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72시간 이내에 우리가 탑승하기 전에 72시간 이내에 등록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QR코드를 발급받아서 우리 휴대폰에 스마트폰에 저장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개인 준비물이 있는데요. 참고로 필리핀 세부는 8월에 최저 26도에서 최고 31.4도로서 아마 우리나라랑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덥기 때문에 우리 준비물을 개인적으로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권은 필수고요. 여행용 가방은 15kg 이하, 그리고 매는 작은 가방, 그리고 약도 여러분들이 직접 챙겨 오시는 게 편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것, 멀미약이나 소화제, 진통제도 챙겨주시고, 핸드폰 충전기는 당연히 여러분 필수품이니까 챙겨주시고, 아래와 같이 5번부터 14번까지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준비하는 것 중에서 찬양이 있죠. 찬양, 현지어 찬양은 이 곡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송축해 내 영혼이라는 우리나라 곡으로 번안된 곡인데, 자, 이 영어 찬송을 할 텐데요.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제가 선을 그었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 제일 처음에 시작되는 후렴 부분부터 1절까지예요. 1절까지. 그 밑에 이제 선으로 기재하지 않은 부분은 2절과 3절이고는 똑같은 반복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빨간 선에 해당되는 1절만 우리가 한번 여러분 한 2주 동안 연습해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우리가 2절, 3절도 하고요. 1절도 버겁다고 생각하면 우리 이것만 하겠습니다. 1절이면 충분히 우리가 한 달 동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밑에다가 한글로 소리 나는 대로 적어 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째 줄까지 우리가 반복해서 연습 개인적으로 들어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란색은 이제 여기서 쭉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악보를 보고 연습하시면 되고요. 유튜브에 보시면은 이 영어를 만 리전을 치셔서 한번 검색하시면은 그 노래방 이 가라오케 버전으로 해서 충분히 우리가 연습할 수 있도록 MR 버전으로 많이 등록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여러분 자주 들으셔가지고 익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나라 곡으로 번안한 곳이 송축해 내 영혼인데 한국어 찬양으로 이렇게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 현지어 찬양으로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우리 돌아오는 주일에 함께 다 모여서 구체적으로 연습을 어떻게 하고 연습 일정을 어떻게 짤지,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우리가 논의해야 될 것을 함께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고 한 주도 승리하시고 우리 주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